차량을 매입 후 세금계산서를 받고 금액을 할부로 지급한 경우의 회계 처리는 매입전표 이에 세금계산서 내역을 입력하고 지출결의서에서 할부의 지급 내역을 입력해주면 됩니다. 차량을 매입 후 세금계산서를 받고 금액을 할부로 지급한 경우의 회계 처리를 입력해 볼 건데요. 먼저 회계일에 Fast Entry의 일반 전표에서 구분을 매입전표 이로 바꿔서 계산서 내역을 먼저 입력해 보겠습니다. 만약 천만 원짜리 차량을 구매해서 계산서를 받았고 취등록세가 한 십만 원 정도 나왔다라고 한다면 부가세 유형은 세금계산서를 선택해주고 거래처에는 내가 차량을 구입한 업체를 검색해서 넣어줍니다. 공급가액은 천만 원, 부가세 부분까지 이렇게 입력이 됐다면 여기 중간에 자동 분개라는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하단에 계산서 내역이 자동으로 분개가 될 텐데요. 여기에 있는 계정들을 변경해 보면 일단 상품 구입한 게 아니라 차량을 산 거기 때문에 계정은 차량 운반구 이렇게 변경해 주시고 우리는 취등록세 십만 원도 함께 포함시켜야 되기 때문에 똑같은 차변에 차량 운반구 계정에 십만 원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총 지급해야 될 돈은 천백십만 원이 되겠고요. 그러면 대변의 계정 과목은 미지급금, 거래처는 자동차 구입 회사가 아닌 캐피탈을 통해 할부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캐피탈로 변경하시고 금액도 천백십만 원으로 이렇게 변경해 주신 다음에 저장해 주시게 되면 차량을 구입했고 캐피탈로 잔액이 증가된 처리의 입력이 완료됩니다. 이후 할부금을 지급하실 때에는 여기 Fast Entry에 있는 지출결의서를 통해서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출금 계좌 코드는 우리가 돈을 지급한 통장이나 카드를 넣어주시면 되고 계정 코드 차변은 미지급금, 거래처는 우리 캐피탈 회사, 금액은 내가 할부 금액을 지급한 금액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저장해 주시게 되면 전표 처리는 완료됩니다. 이렇게 입력한 이후에 계정별 거래처별 원장 같은 출력물에서 계정과 거래처를 넣고 검색해 보면 총 발생한 금액, 그 다음에 내가 지급했던 금액 등이 나오게 되어서 내가 지급해야 되는 남아있는 잔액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